이제 잠시 후 엔씨 다이노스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엔씨의 선발 투수는 페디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김준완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팔 푼 삼 리 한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뒷그물 맞습니다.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육 푼 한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아웃! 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팔 푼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측에 안타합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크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어요.
타석의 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칠 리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멈쪽 떨어지는 변화구 왼쪽 밀었습니다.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첫 타석에 이 루타입니다.
지금은 빠른 공을 잘 공략해서 장타를 뽑아냈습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우측인데요. 우익수 권희동이 이동합니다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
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.
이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구 리 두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루 땅볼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 투아웃.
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센터 쪽으로 갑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, 묘한 타구예요.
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.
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잘루 일 루 양팀 접수 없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입니다. 김준완 선수입니다. 이 루 땅볼 이 루수 잡았고요. 아웃.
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. 체인지업의 정석이죠.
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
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.
지금 굉장히 좋은 커터가 들어갔습니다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삼 구는 파울. 사 구째. 사 구 스윙 삼진아웃.
아, 좋은데요.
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 이 루타. 내야에 떴습니다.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유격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.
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.
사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이 루수 일 루 송구 아웃 원아웃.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 이 구 맞겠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투스키 넘겼고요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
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.
타석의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쫓아갑니다. 아웃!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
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.
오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변화구 타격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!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준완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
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변화구 스윙, 삼진아웃. 타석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받아쳤습니다. 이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아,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.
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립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
우타자의 몸쪽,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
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.
투아웃 이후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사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때립니다. 이 구 파울. 투아웃. 주자는 이, 삼 루입니다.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직접 베이스 터치.
오늘 안타가 일곱 개인데 지금 득점이 없어요. 타자들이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김지현 선수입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이동합니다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이지영 선수입니다. 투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 삼 루수 직선! 삼 루수 잘 잡아냈고요.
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그대로 일 대 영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이 루수 땅볼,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 됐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권희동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김준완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
왼쪽 갑니다. 아웃! 좌익수 잡았습니다.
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.
그대로 일 대 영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 팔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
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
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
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.
삼 루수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다음 타자는 김웅빈 선수입니다.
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.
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 교체하네요.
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 아웃! 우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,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왼쪽으로 갑니다. 좌익수 아웃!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잘루 일 루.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팔 회 말로 갑니다.
교체하네요.
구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앞에 안타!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바깥쪽 낮은 코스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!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때렸는데요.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부터 선택해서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일 번 타자 김준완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무안타. 초구 스윙.
제구가 오늘 완벽하죠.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센터 쪽 떴는데요. 중견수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. 오늘 경기 엔씨 다이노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